일본에서 사면 백십만 원, 우리나라에서는 이백이십만 원? 안녕하세요, 여니버스입니다. 오늘은 도쿄 여행 시 눈여겨보면 좋을 만한 패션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도쿄 여행이라고는 했지만 원하시는 브랜드를 취급하는 매장만 있다면 오사카, 교토, 후쿠오카 등에서도 쇼핑이 가능하겠죠. 참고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들은 모두 일본 브랜드인데요. 우리나라 편집샵에서 취급하고 있는 곳도 있지만 아이템별로 가격 차이가 상당히 큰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잘만 득템하신다면 더욱 기분 좋은 도쿄 여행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 브랜드의 매장 위치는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설명드리긴 어렵고 사이트에 나와 있는 스토키스트 메뉴를 참고하시거나 인스타, 구글맵 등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오라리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시작된 브랜드로 화려한 그래픽이나 로고 플레이 없이 소재, 색감, 실루엣으로 승부하는 일본의 대표적인 미니멀 브랜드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죠. 셔츠, 니트류가 특히 인기가 많고 요즘은 데님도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아서 인기 아이템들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타이밍을 잘 맞춰서 방문하셔야 할 것 같네요. 다음은 캡틴 선샤인. 이천십삼 년에 시작된 브랜드로 같이 먼 여행을 떠나고 싶은 옷을 모토로 하고 있는데요. 밀리터리 웨어를 기반으로 하되 이를 모던하게 재해석해서 좋은 소재감과 편안한 실루엣으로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개인적으로 캡틴 선샤인은 아우터류가 진짜 예쁜 것 같은데 특히 traveler 코트는 발마칸 코트의 근본으로 꼽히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외에 데님류나 워커 코트, 피코트 등도 인기가 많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모리. 이천십일 년에 런칭한 브랜드로 유럽의 패턴을 기반으로 일본인의 체형에 맞게 변화를 줘서 깨끗한 일상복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슬로우 패션을 추구하기 때문에 트렌디하거나 힙한 디자인보다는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옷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재감과 루즈한 실루엣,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 등 여러가지로 오라리와 비교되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제 생각에는 오라리가 좀 더 우아한 느낌이 있고 코모리는 좀 더 남성적인 느낌이 있다고 생각되네요. 이번엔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브랜드입니다. 바로 캐피탈인데요. 대부업체 아니고요. 일본의 도제 시스템이라고 해서 아버지와 아들 두 세대에 걸쳐 운영되고 있는 역사가 상당히 깊은 브랜드입니다. 디테일들이 강하고 상당히 힙한 느낌의 옷들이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 힙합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찾습니다. 스마일과 해골 무늬가 캐피탈의 시그니처라고 보시면 되고요. 빈티지하고 강한 디테일 때문에 다소 호불호가 갈리기는 하지만 단단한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 번쯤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니들스. 니들이 개맛을 알아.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브랜드로 고풍스러운 디자인과 다채로운 색감, 유니크한 패턴 등이 돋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스티브 맥퀸의 빠삐용에서 보여주었던 나비 문신의 영감을 받아 이 나비 모양을 포인트로 내세워 컬렉션을 만들었는데 이후 니들스 하면 나비가 연상될 정도로 크게 각인이 되었습니다. 이 나비 문양이 포인트로 자리 잡은 트랙 팬츠와 유려한 컬러감이 돋보이는 모헤어 가디건이 특히 인기가 좋습니다. 다음은 휴먼메이드. 베이프의 창시자인 니고가 이천십 년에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고전적인 아메리칸 스타일을 복각하여 그 위에 독특한 프린팅을 입힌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블루보틀, 케이에프씨, 크리스피 도넛과도 콜라보를 하는 등 독특하고 과감한 행보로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도쿄 하라주쿠에 위치한 휴먼메이드 블루보틀 매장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베이프. 스트릿 근본 브랜드 중 하나인 베이프는 앞서 소개한 휴먼메이드의 디렉터 니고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미국 스트릿의 힙합, 펑크, 스케이트보드 문화를 일본 스타일로 풀어낸 제품들을 선보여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재는 유럽 씨브이씨 파트너스가 인수하여 유럽 브랜드로 넘어간 상태지만 여전히 일본에서의 가격적 메리트는 큰 편입니다. 평소 베이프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우리나라 베이프 가격이 너무 사악하기 때문에 일본 오셨을 때 구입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이 시그니처 캐릭터는 영화 혹성탈출에 나오는 원숭이를 모티브로 제작했다고 하네요. 다음은 오어슬로우. Originality와 슬로우를 합쳐서 만든 합성어 오어슬로우라는 이름으로 이천오 년에 설립된 브랜드입니다. 빈티지 아이템을 기반으로 품질 좋은 원단과 완성도 높은 만듦새로 유명한데요. 아메카지 밀리터리 웨어 브랜드 가운데서도 대중적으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백오 스탠다드 데님과 fatigue 팬츠가 가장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꼼데가르송. 옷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꼼데 하트 로고는 한 번쯤 다 보셨을 텐데요. 사실 이 하트 로고는 이천삼 년에 런칭한 꼼데가르송 플레이 라인으로 꼼데가르송의 수많은 라인들 가운데 하나일 뿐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어쩌다 보니 꼼데가르송을 대표하는 아이덴티티가 되었습니다. 예전과 같은 하트 로고 광풍 시대는 아니지만 가디건, 티셔츠 등에 귀엽게 자리 잡고 있는 하트 로고를 보면 여전히 포인트 아이템으로 훌륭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あ、一番出ました。
다음은 요시다포터. 천구백육십이 년에 탄생한 브랜드로 일본의 국민 가방 브랜드입니다. 일침이폰, 즉 한 땀 한 땀의 혼을 담는다는 장인 정신을 내세워 많은 매니아층을 사로잡았는데요. 나일론을 주 소재로 사용하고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볍다는 특징이 있고요. 어느 착장에도 찰떡같이 붙는 높은 범용성으로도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매우 높아서 인기 아이템들은 몇 달씩 기다려야 구입이 가능할 정도고요. 일본 여행이 재개된 이후에는 일본에서도 물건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네요. Briefcase, shoulder bag, tote bag 등이 인기 제품군인데 그 외에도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많으니 직접 매장에 방문하셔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옴므플리세. 일본의 디자이너 거장 이세이 미야케가 이천십삼 년에 런칭한 남성복 라인 브랜드입니다. 특유의 플리츠 디테일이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고요. 착용감도 상당히 편안해서 뭔가 과하게 꾸미지 않았지만 어딘가 세련됨이 철철 흐르는 그런 무드의 브랜드입니다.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충분한 digging을 통해 먼저 제품들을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직접 매장에서 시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시오타. 데님의 성지로 불리는 일본 오카야마 지역을 거점으로 상질의 원단을 제조하는 fabric maker factory 시오타가 탄생시킨 동명의 apparel 브랜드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시작해 역사가 그리 길지는 않지만 직물 제조 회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높은 퀄리티의 원단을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오리지널 원단 생산은 물론 디자인, 봉제, 공정 등 고품질 의류를 위한 고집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직은 국내에서 그렇게 인지도가 높지는 않지만 최근 유명 편집샵들에서 조금씩 바잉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앞으로 점점 더 인기가 많아질 브랜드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나나미카. 혼마 에이치로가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나나미카는 일곱 개의 바다의 집이라는 뜻으로 하나의 바다로 세계는 연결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통해 일본의 쇼난 너머의 하와이, 그리고 캘리포니아가 하나의 바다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모든 세계를 하나로 보는 세계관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매 시즌 바다를 메인 테마로 스포츠웨어와 실용성에 초점을 두고 도시 바깥의 자연 속에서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좋은 품질의 옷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편안한 실루엣의 캐주얼한 디자인, 그리고 아웃도어의 기능성을 고루 갖춘 소재 등으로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노스페이스 퍼플라벨. 앞서 소개해드린 혼마 에이치로가 처음으로 스포츠웨어에서 디자인 경력을 쌓았던 회사인 일본의 골드윈이 운영하는 노스페이스와의 협업 라인입니다. 감각적이면서도 편안한 디자인의 라이프스타일 웨어를 전개하고 있는데요. 노스페이스는 이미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브랜드지만 로고가 보라색으로 바뀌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신선하고 매력적인 느낌으로 다가오는 게 신기하네요. 개인적으로는 나나미카와 노스페이스를 반쯤 섞어놓은 듯한 무드라고 생각됩니다. 마운틴 자켓이나 바람막이, 티셔츠, 바지, 가방 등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정말 많으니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퍼플라벨 뿐만 아니라 일반 노스페이스 재팬 라인도 예쁜 제품들이 많으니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바오바오. 이천십 년 에프더블유 시즌에 첫 런칭한 바오바오는 다양한 삼각형의 구성으로 혁신적인 디자인의 가방을 만들어 왔는데요. 독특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에 가벼우면서도 실용적이고 관리도 용이한 편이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중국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높아 인기 모델들은 일본 내에서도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바오바오에서 득템하길 원하신다면 매장에 물건이 입고되는 날을 확인하여 오픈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풀카운트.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작된 브랜드로 제대로 된 데님 하나 사서 오래 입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데님 전문 브랜드입니다. 풀카운트의 가장 큰 특징은 짐바브웨 코튼을 사용한다는 점인데요. 일반적으로 생지 데님 하면 뻣뻣하고 불편하다는 인식이 있지만 짐바브웨 코튼을 사용한 풀카운트의 데님들은 상당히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대표 모델로는 일일공일, 일일공팔, 공일공오 등이 있으니 직접 착용해보시고 선택해보시기 바랍니다. 국내에서는 모드맨, 블루스맨 등에서 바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버즈릭슨. 천구백구십삼 년에 탄생한 정통 밀리터리 복각 브랜드입니다. 오리지널을 뛰어넘는 오리지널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옷 한 벌 한 벌의 장인 정신을 담아 오리지널 그 이상의 퀄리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항공 자켓에 대한 역사와 자부심이 뛰어난 만큼 엠에이원 자켓이 대표 모델인데요. 비슷한 결의 복각 브랜드인 리얼 맥코이나 토이즈 맥코이에 비해 가성비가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평생 입을 엠에이원 자켓을 찾으신다면 버즈릭슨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메종 미하라야스히로. 천구백구십칠 년 본인의 이름을 따서 런칭한 이 브랜드는 미국의 감성과 록밴드 핑크 플로이드로부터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컨버스, 반스, 아디다스, 나이키 등의 인기 모델들을 오마주한 형태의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특유의 해체주의적인 아이덴티티가 잘 녹아들어 상당히 유니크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일본에서도 인기 모델들은 구하기가 쉽지 않지만 열심히 발품 파셔서 득템의 기쁨을 누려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웨어하우스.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한 빈티지 복각에 충실한 브랜드로 빈티지와 복각이라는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통해 그들만의 색을 나타내는 브랜드입니다. 옷이 생산된 시대의 배경을 고찰하고 실 한 가닥에서부터 원단, 봉제, 그리고 세탁 과정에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연구하고 노력하여 웨어하우스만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풀카운트와 더불어 데님 제품의 매니아층이 상당히 두터운 편이며 일본 복각 데님의 진수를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다이와피어. 이천이십 년에 유명 낚시 브랜드인 다이와에서 파생된 브랜드 다이와피어가 런칭했는데요. 낚시 브랜드에서 파생된 만큼 멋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인 피싱 웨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유로운 실루엣과 좋은 기능성 소재를 바탕으로 아웃도어, 고프코어 트렌드와 맞물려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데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인지도가 낮은 편이지만 일본 현지에서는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이와피어의 디렉터 나카타 신스케는 빔즈 플러스의 오프닝 멤버이기도 했는데요. 이 때문에 더 대중의 니즈를 제대로 공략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마지막으로는 빔즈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빔즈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편집샵으로 천구백팔십사 년 런칭한 이래 지금까지 일본을 대표하는 편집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편집샵답게 인기 있는 여러 브랜드들의 옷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자체 제작하는 제품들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두고 천천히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빔즈는 일본 전역에 많은 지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위치와 동선을 고려해서 가장 방문하기 편한 곳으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도쿄에서 쇼핑하기 좋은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이 외에도 좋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리긴 어려웠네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혹은 추천할 만한 브랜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행 코스, 맛집, 추천 숙소, 돈키호테 할인 쿠폰 등 일본 여행과 관련한 다양한 정보들은 체크인데이, 네이버 카페에서 만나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